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핸섬가이즈 연출한 신인감독 남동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저희가 개봉 2주년을 맞이해서 저희 핸섬가이즈 촬영한 부산으로 다시 오게 돼서 정말 반가운 마음이고요. 오늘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돌아가시는 길에 우리 영화 재밌다고 많이 많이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희준입니다. 여러분 아직 안 가셨군요.
예.
네, 이렇게 핸섬 가이즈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여러분께서 이게 영화 보시고 행복한 미소 지으신 거 보니까 저도 다 행복합니다. 가족분들, 친구분들한테 또 너무 재밌다고 말씀해 주실 거죠?
네.
거짓말! 네, 여러분 행복한 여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준 역할 연기한 빈찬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희 많이 보고 싶으셨나요? 그럼 소리 질러주세요.
네.
아, 핸섬. 아, 좋습니다, 여러분. 아, 일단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면 주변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혹시 재미없게 본 분 있으시다면 그냥 재미있다고 헛소문이라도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미나를 연기한 공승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산에 너무너무 오고 싶었어요. 근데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부산에서 찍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부산에서 여러분들 만나니까 감회가 남다르고 되게 행복합니다. 저희 영화가 더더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입소문이 필요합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소문 좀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라와 염소 1호를 연기한 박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열심히 촬영한 부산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오게 되니까 정말 감격스럽고 너무 기쁩니다. 저희 이렇게 환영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무더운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주변에 네! 고마워요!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부산에 한 번 더 올 수 있도록 주변에 추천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왔어. 핸섬 가이즈가 왔다고! 안녕하세요. 핸섬 가이즈가 부산에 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빈을 연기한 장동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는 길에 부적을 그려왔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제가 직접 그렸습니다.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저희 영화 재밌으셨다면, 네, 제가 직접 그린 건 딱 한 장이에요.
한 장 있습니다. 한 장, 한 장.
네.
선착순.
<laughs> 재밌었다면 여기저기 재밌었다고 입소문 많이 꼭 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 소장을 연기한 박지환입니다. 여러분, 영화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셨나요?
네.
그렇다면 부산 소리 질러! 역시 부산은 대단한 도시입니다. 네, 영화 수준도 정말 높으시고요. 저희 영화가 부산에서 찍은 거 아시나요?
네.
어디서 찍었게요?
기장이요.
아, 정말 완벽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저희 영화가 완벽하다고 소문만 내주시면 더 완벽할 것 같습니다. 영화가 더 잘 되면 정말 부산에 다시 한번 꼭 내려온다고 저희가 약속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재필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니 한번, 니 몇 살이고?
귀여워.
어? 7살? 니 7살 이 영화 못 본다. 엄마가 같이 왔나? 엄마가 같이 왔어? 아저씨가 선물 줄게. 이게 물어봤는데.